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26절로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저희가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을 주시며 가라사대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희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저희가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네, 오늘은 짧은 구절의 말씀이죠. 이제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는, 그 그림 때문에 유명해진 그 최후의 만찬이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뭐 최후의 만찬의 한 부분이죠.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성찬식을 거행한 거죠. 근데 예수님의 그 첫 번째 성찬식은 바로 이 잡히시기 전에 이루어졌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저희가 먹을 때에 예수께서 가지고 축복하시고, 그러니까 잡히시던 밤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끝나고 잡히시고 이제 그 3일간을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게 되는 거죠. 율법은 보면 이상하게도 먹지 말라고 그러는 것이 많아요. 예. 그리고 또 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피째 먹지 말라라고 얘기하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참 어떤 면으로 되게 이해가 되지 않죠. 율법에 보면은 뭐 먹어야 되는 것, 먹을 수 있는 것, 먹을 수 없는 것. 그래서 그 율법에 그것들이 아직도 남아 있는 것 뭐죠? 뭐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것, 뭐 이슬람의 율법, 뭐 이런 것 다 한 줄기죠. 모세의 율법에서 나온 다 한 줄기예요. 한 줄기에서 나왔기 때문에 비슷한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 먹는 걸 가지고 그러실까? 예, 참 이해가 되지 않죠. 우리는 원래 태생이 이방인이어서 그런지 먹는 것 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거에 대해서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물론 뭐 여름에 뭐 짜장면 먹으면 예전에는 잘 먹어야 본전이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돼지고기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여름에는 이제 돼지고기가 들어가는 음식을 먹으면 잘못하면 상하기 쉬우니까 예전에는 그래서 잘 먹으면 본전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완전히 그렇지 않죠. 지금은 뭐 우리나라가 전국이 뭐 냉장 배송 시스템 이렇게 되어 있고 얼마나 잘 되어 있습니까? 그런 것들이. 그래서 이제 뭐 전혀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걱정할 필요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쪽으로의 그 접근이 아니라 분명히 율법적으로 뭐 그래서 뭐 오징어 같은 것도 잘 안 먹고 돼지고기도 안 먹고 뭐 그랬었어요.
왜 그랬을까라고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또 피째 먹지 말라고 하는 것. 예. 그래서 지금도 보니까 선지국 잘 안 드시는 분들 계세요. 예. 중국에서 오신 분들 이렇게 보니까 선지국 이런 거 이렇게 먹는 거 보면 큰일 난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피를 먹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거부감이 있는 거죠. 선지는 무엇입니까? 피 덩어리를 갖다가 이렇게 먹잖아요. 근데 선지 잘 삶아서 이렇게 먹으면 얼마나 정말 그거 잘하는 데 가서 먹으면 부드럽고 이렇게 맛있고 그렇지 않나요? 벌써 저는 이제 글렀어요. 왜냐하면 먹었다는 얘기잖아요. 벌써 그걸 다 안다는 얘기니까. 그 왜 못 먹게 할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율법의 모든 그러니까 절기를 지키는 것, 음식에 관한 법, 안식일에 관한 법, 이런 걸 다 폐하셨어요. 다 폐하시고 단 두 가지만 남기셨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세례와 침례와 성만찬입니다. 이 두 가지만 남기셨어요. 그 모든 것들이 이 두 가지로 집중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못 먹게 하셨던 것을 먹게 하셨어요. 뭘 먹게 하셨느냐? 피를 그렇게 못 먹게 하셨는데 먹게 하셨어요. 그럼 무슨 말씀이에요? 내 피를 먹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아니, 짐승의 피도 안 먹는데 예수님의 피는 먹으라고요? 네, 정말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것을 정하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규례를 다 폐하셨어요. 예. 뭐 안식일에 관한 법 안 지켜도 돼요, 지금은. 예. 그 다음에 뭐 절기에 관한 법 남아있지도 않아요. 예. 그런데 이 두 가지, 침례와 성만찬, 이 두 가지만을 남겨놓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성만찬이라고 하는 것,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먹고 마시는 것, 이것을 통해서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거죠. 예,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냐? 그렇죠. 먹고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본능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먹고 마신다라고 하는 것을 본능적으로 기억하고 본능적으로 모든 것들을 해야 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면으로 뭔가를 기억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본능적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죄 가운데 있다라고 이렇게 느껴질 때에 예수의 피를 의지합니다. 본능적으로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라고 하는 것, 우리의 언제나 우리의 고백, 우리의 어떤 예수의 피를 의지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그 시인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가 언제나 내 것이 되는 그런 삶을 사는 것, 예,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본능적으로 기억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가 정말 목이 마르면 어떤 사인이 필요 없죠. 그냥 목이 마르다고 느껴지는 순간 물을 마십니다. 본능이에요. 예, 배가 고프죠. 배가 고프면 아무리 아침에 밥을 많이 먹었어도 또 점심이 되고 저녁 때가 되면 배가 고픈 거예요. 본능적인 거예요. 그게 본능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큰 병이 난 거예요. 예. 근데 본능적으로 다 이렇게 이루어지는 이것. 그런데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본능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갈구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딱 두 가지만 남겨놓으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절기가 필요한 것이 아니죠. 뭐 유월절이다라고 얘기하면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까지다. 이런 절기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날마다 날마다 매일매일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를 의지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방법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 율법의 모든 것들, 그 다음에 정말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먹는 것에 관한 법들, 절기에 관한 이런 모든 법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두 가지에 압축시켜 놓으셨다. 이 두 가지 안으로 모두가 다 들어가게 해주셨다. 이 두 가지 안에서 모든 것들이 다 완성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사도행전 15장이죠. 사도행전 15장에 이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것, 이방인들에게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예수 이름이 전해지는 것에 대해서 이제 결론을 내릴 때 어떻게 됩니까? 먹는 것에 대해서 어떤 그런 것들을 없애버리잖아요. 다만 이제 피채 먹는 것은 이제 금하고, 그때도 금하고는 있죠. 어쨌든지 간에 그 모든 것들이 이렇게 오픈돼 버리는 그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죠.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예, 날마다예요. 예, 우리 성찬식 있을 때마다가 아니고, 우리 코로나 때문에 성찬식 너무나 오래 안 해서 안타깝긴 한데 이제 곧 그 성찬식부터 회복될 날을 기대합니다. 예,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삶에서 그대로 이루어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 예수의 피를 의지하며 고백하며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의 피를 의지하는 것이 정말 본능적으로 의지하는 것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 본능적으로 이루어지는 일처럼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우리 매일 삶에서 날마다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피의 공로가 모든 공로가 나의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고백하며 살겠습니다. 결단하시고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간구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